오 곱하기 오가 막혔다면 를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엔스입니다. 오늘은 운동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입니다. 국내에서 알려진 유명한 strength, 파워리프팅 또는 파워빌딩에 해당하는 프로그램으로는 스트롱리프트의 오 곱하기 오, 야추님을 통해 많이 알려진 짐 웬들러의 오삼일, 캔디토 리니어 프로그램, 캔디토 육 주 strength 프로그램, 매드카우 변형 프로그램인 매드게르만 등 여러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프로그램은 Daily Undulating Periodization, 줄여서 DUP, 한글로는 일간 파동형 주기화입니다. 일간 매 세션마다 파동형, 중량과 횟수를 다르게 하면서 주기화, 훈련의 볼륨과 빈도, 그리고 강도를 구조화시킨다는 의미입니다. 사실 정확히 말하자면 디유피는 특정 운동을 몇 회, 몇 세트 하라고 딱 정해놓은 프로그램은 아니고 training method에 가깝습니다. 그렇다면 디유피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유피는 매 운동 세션마다 운동의 무게, 세트, 횟수를 변화시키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서 스쿼트를 할 때 월요일에는 원 알엠의 팔십 퍼센트로 오 회 사 세트, 수요일에는 오십오 퍼센트로 삼 회 육 세트, 금요일에는 육십오 퍼센트로 십이 회 삼 세트를 하는 방식입니다. 이런 식으로 매 세션마다 무게와 횟수를 변화시키는 이유는 Repeated Bout Effect가 일어나지 않게 하고 우리 몸에 다양한 자극을 줘서 지속적인 성장이 이뤄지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Repeated Bout Effect는 간단히 말하자면 운동을 반복할수록 우리 몸이 적응을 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은 왼쪽 카드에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우리 몸이 운동에 적응을 하게 되면 성장이 더뎌지거나 성장이 이뤄지기 힘들기 때문에 디유피는 중량과 횟수의 변화를 매번 바꿔주면서 다양한 자극을 줘서 우리 몸이 지속적인 성장을 이루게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strength 프로그램 중에서는 가장 대중적이라고 할 수 있는 스트롱리프트의 오 곱하기 오 같은 경우에는 동일한 운동을 매번 같은 세트와 같은 횟수를 시행합니다. 물론 중량을 조금씩 올리긴 하지만 중급자 이상이라면 매번 중량을 올리기 힘든 것은 물론이고 컨디션에 따라서 저번 훈련 때는 들었는데 이번에는 들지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오 곱하기 오, 캔디토 리니어 같은 linear progression 형태의 프로그램의 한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Linear progression 형태의 프로그램으로 더 이상 성장이 힘드신 분들을 초급자를 벗어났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런 분들은 주기화 프로그램을 시작할 단계라고 볼 수 있고, 저는 일반적인 선형 주기화보다는 디유피를 추천합니다. 이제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실험 대상을 두 그룹으로 나눠서 십이 주 동안 운동을 시킨 내용입니다. 두 그룹 다 동일한 종목의 팔 알엠, 육 알엠, 사 알엠으로 훈련했고 십이 주 동안 훈련한 총 볼륨은 동일했습니다. 차이점이라면 프로그램의 구조였습니다. 첫 번째 그룹인 선형 주기화 그룹은 팔 알엠, 육 알엠, 사 알엠을 각각 사 주씩 몰아서 했습니다. 즉 일 주에서 사 주 동안은 팔 알엠으로만 훈련하고 오 주에서 팔 주째까지는 육 알엠, 구에서 십이 주째까지는 사 알엠으로만 훈련한 것입니다. 두 번째 그룹인 DUP 그룹은 매 세션마다 팔 알엠, 육 알엠, 사 알엠을 번갈아 했습니다. 즉 십이 주 내내 팔 알엠, 육 알엠, 사 알엠을 번갈아 가면서 골고루 한 것입니다. 십이 주의 훈련 후 나온 결과는 차이가 꽤 컸습니다. 중량 상승이 거의 두 배 차이가 났습니다. 벤치프레스의 중량 상승은 이십팔 점 팔 퍼센트에서 십사 점 사 퍼센트로 차이가 났고 레그 프레스는 오십오 점 팔 퍼센트 대 이십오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다른 실험 논문 또한 비슷한 결과를 보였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디유피를 어떤 식으로 진행하면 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디유피라는 일간 파동형 주기화라는 이름 그대로 매번 중량과 횟수를 바꿔가면서 시행하면 어떤 식으로 하든 디유피에 속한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추상적이니까 template 하나를 예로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template은 삼 대 운동을 파워, strength, 근비대 영역이라는 카테고리로 중량과 횟수를 정했습니다. 파워에 해당하는 운동은 오십오 퍼센트로 삼 회 육 세트를 시행합니다. 오십오 퍼센트의 중량으로 삼 회를 한다고 하면 가벼운데 횟수도 적게 한다고? 라고 의아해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는 파워 훈련이기 때문에 최대한 폭발적으로 빠르게 수행하기 때문입니다. 일종의 스피드 훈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파워는 strength와는 다르게 단위 시간당 수행하는 일의 양을 뜻하기 때문에 무게가 적더라도 스피드하게 수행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strength 훈련은 팔십 퍼센트의 무게로 오 회 사 세트를 시행합니다. 근비대 훈련은 육십오 퍼센트의 무게로 십이 회 삼 세트를 시행합니다. 그리고 매 세션마다 항상 파워, strength, 근비대의 순서대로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가능한 한 몸이 지치기 전에 파워 훈련을 해야 가장 높은 효과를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음 세션으로 넘어갈 때마다 무게를 조금씩 높이거나 횟수를 늘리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근비대 훈련 시에 스쿼트를 백 킬로그램로 십이 회 삼 세트를 했고 다음에 스쿼트 근비대 훈련을 또 할 차례가 됐다면 백 킬로그램로 십이 회 사 세트 또는 백이 점 오 킬로그램로 십이 회 삼 세트를 하면 되는 것입니다. 무조건 이렇게 해라 라는 정해진 것은 없습니다. 일간 파동형 주기화라는 컨셉에 맞게 훈련을 하되 그 안에서 본인이 적절히 변형해서 수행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strength 훈련으로 back squat를 했다면 근비대 훈련도 무조건 back squat를 하는 것이 아니라 front squat 또는 safety bar squat처럼 다른 운동으로 적절히 자유롭게 바꾸셔도 됩니다. 지금 제가 말한 프로그램은 DUP 형태를 지닌 하나의 예시일 뿐입니다. 더보기란에 디유피의 또 다른 예시들이 있는 사이트의 주소를 올려놓을 테니까 거기서 본인에게 맞는 template을 골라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디유피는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꿀잼입니다. 같은 운동이라도 매번 다른 방식으로 운동하니까 운동하러 가는 날이 항상 기대됩니다. strength 훈련을 하는 종목은 무거운 무게를 들 때 느껴지는 쾌감이 있고 근비대 훈련을 할 때는 근육의 pumping감처럼 다양한 기분을 매번 다르게 느낄 수 있으니까 운동이 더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어떤 프로그램을 하실지 고민되시는 분들은 디유피를 꼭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